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오늘 국어 시간입니다. 국어 오늘 삼 단원도 어느덧 이제 막바지로 흐르고 있는데요. 우리 오늘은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온라인 대화를 할 때 지켜야 할 예절 알기. 어, 우선 보도록 할게요. 이제, 어, 온라인 대화를 오늘 공부할 문제는 맨 위에 보면은 여기 나와 있죠. 어, 온라인 대화할 때 지켜야 할 예절 알기. 없는 친구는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없어도 된다고 했죠. 선생님 교과서 보면 돼요. 화면 띄워준 거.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우선 지혜가 친구들과 나눈 온라인 대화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지혜야, 내일 발표 자료 준비 잘해. 발표 잘할 거야. 넌 누구야? 나 영철이야. 영철이구나. 나 원래 발표 잘하잖아. 이응 지읒. 이응 지읒 이게 뭐야 연주? 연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니? 키키키. 이모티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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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지읒. 어휴, 정신없네. 너희 지금 장난하니? 아주? 아니야. 그런데 아까는 대화명을 바꿔서 못 알아봤는데 안경 샀어? 니은 니은. 뭐라고 말하는 거야? 네네? 샀다고? 너도 모르는 게 있네. 우리 서로 조심하자. 자, 온라인 대화 봤나요? 봤는데 썩 그렇게 유쾌하진 않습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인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말해서 이거 이렇게 쓰지 말라고 해도 지금 요즘 같은 상황에서는 쓸 수밖에 없죠. 요즘같이 이렇게 줄여서, 어, 이렇게 쓰는, 쓰는 상황에서는 아마 이렇게 다 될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영철이가 쓴 대화명이 무엇인지 써보세요 라고 했는데요. 영철이가 쓴 대화명, 그 골뱅이 골뱅이죠. 골뱅이 골뱅이. 지혜가 영철이를 못 알아본 까닭은 무엇인가요? 당연하죠. 자기 이름이 아니잖아요. 어, 자기 이름이 아닌 다른 것으로 써서. 자, 적어봅니다. 자, 책 없는 친구는 공책과 연필과 하겠다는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적었나요? 자, 그러면 자신이라면 이 아래에 어떤 대화명을 쓸지, 그 까닭은 무엇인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자, 특히 이렇게 온라인 대화 상황에서 자신을 나타내는 대화명은 또 다른 내 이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적절한 대화명을 사용하고 반갑게 인사하는 것이 온라인 대화 예절을 지키는 태도의 시작임을 잊지 마요 라고 이렇게 적어져 있습니다. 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어, 자신이라면 어떤 대화명을 사용할 것 같아요? 선생님은 당연히 음, 자신을 잘 표현하는 대화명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나라면 자신의 이름. 당연하죠. 자신의 이름. <clears throat> 그 까닭은, 그 까닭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어, 온라인상에선 내가 누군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말로 익, 익명성이 보장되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모른다 할 때 익명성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익명성이 보장되니까 내가 다른 걸 해버리면 모르죠. 만약에 잘 생각해봐. 너네가 지금 어, 아리송송을 알고 있어요. 아리송송이 누군지. 근데 아리송송을 모르는 사람들은 아리송송이 누군지 모를 거란 말이에요. 맞죠? 아리송송이 누군지는 여러분들은 알고 있어요. 그쵸? 근데 아리송송이 누군지 몰라. 그럼 아리송송이, 아리송송이 채팅방에 아리송송으로 뭐를 적으면은 모르죠. 음, 그렇게. 음, 오케이, 오케이. 아서, 오케이. 뭐, 그니까 그런 식으로 자기를 표현해주세요. 어, 자. 한글을 사랑해주세요. 아리마 예쁜 아리, 이, 이름이 있는데 한글을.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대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줄임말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자, 이응지읒. 이응지읒 알지? 뭐야? 인정이지, 인정. 하, 이거 진짜 이거 큰일이야. 이응지읒. 킥킥킥. 킥킥킥은 선생님도 사실 좀 잘 씁니다. 미안해요. <laughs> 킥킥킥. 니은 니은. 니은 니은은 선생님 잘 안 써. 그래도 니은 니은 쓰면 뭔가 기분이 나빠. 네, 니은 니은은 잘 안 써.
어, 그러니까 인정, 킥킥킥, 니은, 니은. 줄임말 써본 적 있나요? 네. 사실입니다. 선생님 사실 써봤어요. 키키윽 줄임말이지. 웃음, 웃음, 웃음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웃음, 웃음, 웃음. 영철이가 이응지읒을 이해하지 못한 까닭은, 왜냐면 영철이는 인정이 뭔지 몰라요. 인정. 인정이 뭔지 몰라요. 이응지읒이. 인정이라고 쓰면 되는데 이, 이응지읒은 몰라요. 인정을 모르기 때문에 적어주세요. 삼백 풀은 뭐야? 채팅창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삼백 풀은 뭐예요? 그러니까 삼백 플러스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몰라. 아, 아, 카카오 채팅방에 삼백 플러스 이거, 이거를 삼백 풀이라고 한다고. 아, 선생님 몰랐어요. 그거 봐, 이런 식으로 하면 선생님도 모르지. 어, 채팅창에 이렇게, 이렇게 각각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온라인 대화를 할 때 줄임말을 지나치게 쓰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어, 우선은 대화가 잘 안 됩니다. 소통이 잘 안 되죠. 대화, 소통 잘 안 됨. 적으세요. 어, 그리고 오해가 당연히 생깁니다. 오해, 오해가 생겨요. 우리 요즘에 라이브로 채팅하니까 이렇게 얼굴을 보지, 그러니까 상대방의 얼굴을 보지 않으면 이게 웃으면서 말하는 건지 화내면서 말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오해하기 쉬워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이제 오해하, 오해하니까 서로 이제 감정이 상하는 거야. 지금 라이브도 굉장히 이렇게 위태위태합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채팅창을 이렇게 위태위태하게 하면은 선생님이 채팅방을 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어, 채팅방을 끄지 않는 상황이 오도록 합니다. 선생님 다 끊을, 다 이거 채팅방 다 이거 뭐 할 수 있어요. 그게 사용자 제한 시간을 걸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 동안은 아무도 채팅 못하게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채팅에 좋은 기능도 있어요. 뭐 모르는 걸 물어본다든지 이렇게 질문을 할 때 좋은 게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어쩔 수 없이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쪽 넘겨서요. 우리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보고 있나요? 네, 현영이가 사용한 그림말, 그러니까 이모티콘이라고 하죠. 이모티콘 그림말이. 어, 이거는 어떤 기분을 나타내는 거예요? 나 지금 화났어. 화난 기분 나타나는 겁니다. 화난 기분.
자, 현영이가 그런 기분이 든 까닭은 무엇인지 말해봅시다. 어, 줌 말고 캠할 수 있는 어플, 어, 채팅창에 나와서 하는 말인데, 어, 그러니까 없는 건 아닌데요. 줌이 가장 많이 사용하긴 해요. 줌이 그만큼 많이 사용한다는 건 그만큼 접근성이 좋다는 거죠. 접근성이 좋다는 거라서 하는 겁니다. 네, 하지만 얼굴을 꼭 고지, 보지 않아도 이제 채팅방에서 서로 배려하는 말을 쓴다면은 유튜브 라이브를 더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영상 보여주는 게 되게 편해서 라이브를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라이브의 장점은 선생님이 수업이 끝나면 자동으로 유튜브에 저장이 됩니다. 선생님 물론 편집을 하지만 약간. 그래서 그거를 바로 수업을 이학습터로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솔직히 말해서 포기는 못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 어, 현영이가 그런 기분이 든 까닭은 무엇인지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런 기분이 들었냐면요. 친구들이 이게 위에 보면 알겠지만 왜 화났어요? 이거 봐봐. 나 지금 화났어. 어휴, 정신없네. 너희 지금 장난하냐? 이렇게 했어요. 왜 이렇게 화났을까, 현영이는? 현영이 왜 화났을까? 현영이는 왜 화, 한, 화가 났냐면 친구들 위에 봐봐. 줄임말 쓰지. 그 다음에 그 그림말, 이모티콘 많이 쓰지. 이게 기분이 나쁜 거야. 그리고 채팅창에 얘는 누군지도 모르지. 물론 영철이라고 말해줬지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화가 막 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적어주면 돼요. 여기다가 적어주세요. 여기다가 줄임말 썼어. 줄임말 씀. 줄임말 쓰고, 그 다음에 이모티콘 많이 쓰고, 이모티콘 대신 그림말이라고 할게. 위에 그림말이라고 나와 있어서 그림말 많이 쓰. 여러분들 적으세요. 선생님 채팅방에 적어줄게요. 채팅방에도. 자, 채팅방에 적으려면 이거 사라질 거예요. 자, 채팅방에 선생님이 깔끔하게 올려놨습니다.
자, 적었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볼게요. 온라인 대화를 할 때 그림말을 받게 되면 기분이 어떨까요? 기분이 좋았거나 불편했던 적은 없었는지 생각해보고 그렇게 느낀 까닭 써보세요. 그림말 받았을 때 자신의 기분 어땠어요? 좋았을 수도 있어요. 지금 채팅창에 또 적을게요. 기분이 좋았다. 그 다음에 나쁘다. 이렇게 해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기분이 좋다, 나쁘다. 잠깐, 기분 좋, 기분 좋다, 나쁘다. 그렇게 느낀 까닭은 어, 우선 그림말이 재밌을 수도 있어요. 솔직히 이모티콘 잘 쓰면 재밌긴 해요. 근데 반대로 어, 나는 좀 진지한데 상대방이 장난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나쁠 수도 있다. 기분 나쁠 수도 있어. 나쁠 수 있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적으세요. 자, 그 다음 어, 보, 아이고, 보도록 할게요. 너무 많이 지나가서. <clears throat> 자, 우리 선생님 잘 봐야 돼요. 그림말은 기분을 더 잘 표현해 줄 수도 있지만 너무 많이 사용하면 장난스러운 대화가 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상대가 잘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만 적절하게 사용해야 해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온라인 대화에서 줄임말이나 그림말 같은 새로운 표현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한번 여러분들이 적어보고요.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오 번 볼게요. 오 번. 오 번. 온라인 대화를 할 때 생길 수 있는 문제를 생각하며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자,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몰라. 재밌어 보이는데 나도 써볼까? 자, 이응, 이응 썼어. 이응, 이응. 어. 무슨 말인지 써도 이응, 이응 몰랐어. 그래서 어차피, 어쨌든 이렇게 무슨 말인지 모르고 써도 괜찮을까? 하고 이렇게 친구들이, 어, 적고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그림. 갑자기 대화방에서 나갔습니다. 갑자기. 난 아직 할 이야기가 남아있는데. 와, 기분 나쁘게 나갔어요. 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 이거의 문제점은 뜻을 모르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뜻 모르는 표현 사용했고요. 두 번째, 나는, 어, 자신이, 자신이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떠났어요. 싶은 말만 하고 떠남. 이해됐나요? 네. 음, 채팅창에도 적어줄게요, 이제. 이렇게 적었습니다. 아, 지금 잘 적었어요. 자, 그러면 자, 온라인 대화할 때 생길 수 있는 문제점 뭐 더 있어요? 온라인. 어, 익명성이 보장돼서, 익명성이 보장돼서, 익명성이 보장돼서, 그러니까 상대가 보이지 않으므로, 상대가 보이지 않으므로 자기 위주로만 말을 할 수 있다. 지금 채팅창에 적어주고 여기도 적어줄게요. 다 똑같이는 못 적지만 상대가 보이지 않아. 그래서 자기 위주, 자기 말만 함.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이제 온라인 오늘 공부한 문제가 뭐였죠? 어, 온라인 대화를 할 때 지켜야 할 예절이죠. 한번 지켜야 할 예절에 대해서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인터넷 이용자 네 명 중 한 명은 최근 육 개월 이내에 사이버 폭력 가해 또는 피해를 경험했습니다. 불특정 다수에 의한 온라인 집단 괴롭힘이 늘어나면서 사이버 명예훼손 및 모욕 사건도 증가 추세. 피해자를 죽음으로까지 내몰 수 있는 사이버 폭력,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사이버 폭력에 노출되면 낯선 사람의 메시지는 차단하고 감정을 앞세우지 말고 이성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또한 사이버 폭력 행위를 증명할 수 있는 증거자료는 모두 수집하고 저장한 뒤 관련 기관에 피해 구제 요청을 합니다. 만약 가해자의 처벌을 원할 경우에는 관할 경찰서나 사이버 테러 대응센터로 신고합니다. 사이버 폭력 해결은 오랜 시간이 걸릴 뿐 아니라 피해자가 이 차, 삼 차의 추가 피해를 입을 위험성도 높기 때문에 예방이 중요합니다. 그럼 사이버 폭력 예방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개인 신상 파악이 가능한 아이디나 닉네임을 사용하지 않으며 온라인 대화 시 자신의 개인정보를 노출하지 않습니다. 또한 온라인상에서 알게 된 사람과 직접 만나는 일은 신중히 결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원하지 않는 이메일이나 메신저에는 대답하지 않아야 하며 의심스러울 때는 즉시 삭제해야 합니다. 사이버 폭력 대처 및 예방 방법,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선 대처 방법은 낯선 사람의 메시지를 차단하고 이성적으로 대응합니다. 증거자료를 수집 저장해 피해 구제를 요합니다. 관할 경찰서에 신고합니다. 그리고 예방 방법은 신상 파악 가능한 개인정보 노출을 금지합니다. 온라인으로 알게 된 사람과 만남을 주의합니다.
원하지 않는 일방적인 연락은 삭제합니다. 모니터를 방패 삼은 사이버 폭력, 예방이 최선의 대책입니다.
자, 잘 봤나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우리 굉장히, 어, 많은 사이버 폭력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어, 친구한테도 이게 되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사이버 폭력 같은 경우. 어, 나는, 어, 그냥 아무렇지 않게 쓴 건데 친구는 상처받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 어, 선생님 그것도 그거지만은 여러분 아까 위에 인 거 본 것처럼 막 이응, 지읒, 인정, 이거 우리나라 말 한글, 위대한 한글을 우리가 지금 훼손시키고 있는 거잖아요. 선생님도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약간 줄일 수는 있지. 네, 어느 정도 줄일 수는 있는데 너무 그 우리나라 말이 지금 우리가 우리나라 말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선생님도 느꼈는데 자꾸 줄여서 쓰다 보면은 나중엔 더 헷갈려, 한글이. 어, 우리가 어렸을 때 배웠던 한글이랑 지금이 계속 그걸 쓰고 있으면 언어도 헷갈립니다. 그러면은 결국 우리가 올바른 언어를 쓰지 못하고 이제 계속, 어, 좋지 않은 언어를 쓰게 되겠죠. 그래서 그걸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그냥 공익 광고인데요. 공익 광고인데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말을, 그러니까 한글을 소중히 잘 쓰지 않는 상황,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티비만 보면 쏟아져 지어낸 말들.
지어낸 말.
인터넷에 더해 씻고 버려진 한글 존잘 극캠 개웃기다로 소통해. 그게 요즘 대세. 와라 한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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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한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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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한글 한글. 바르게 쓸수록 내가 존중받습니다. 한글을 구하라.
자, 이거 약간 그 우리나라 광고협회에서 만든 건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글을 좀 자기 멋대로 쓰는 사람들이 많아서, 어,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내 멋대로 줄이고 내 멋대로 만들고 이런 말들이 많아서 그거에 관한 영상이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한글은 굉장히 우수한 언어예요. 엄청 우수한 언어고요. 여러분들은 그 우수한 언어를 쓰고 있는 우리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인데, 문제는 우리가 우리나라 말을 우수한지 모르고 우리가, 어, 지금 훼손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러면, 음, 이렇게 오늘 우리가 공부한 문제는 이제 온라인 대화를 할 때 지켜야 할 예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온라인에서 빠르게 치다 보니까는 우리나라 한글도 무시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서 한글에 대한 소중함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어, 지금 시간 사십육 분이라서 열두 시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